무선통신 분야의 절대 강자 세나테크놀로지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 연결의 왕입니다. 세나가 어떻게 시장의 지배자라는 단단한 기반을 다졌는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이걸 보시면 세나의 스케일이 한눈에 들어오죠. 모터사이클 인터콤 분야에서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글로벌 리더고요. 전 세계 구십칠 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 회사의 시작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산업용 엠투엠, 그러니까 기계들끼리 통신하는 기술을 다루던 회사였습니다. 그러다 이천십 년에 엄청난 결심을 하죠. 모터사이클 통신 시장으로 뛰어드는데 이게 바로 신의 한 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세나 했어. 라이더들 사이에서 이게 그냥 통용되는 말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우리가 검색해봐 대신 구글해봐 라고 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세나라는 브랜드 이름이 그냥 인터콤으로 대화하다라는 동사가 되어버린 거죠. 이보다 더 확실한 시장 지배력의 증거가 또 있을까요? 자, 이제 세나라는 이 견고한 성을 지키는 핵심 기술, 메쉬 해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세나의 기술적 심장부입니다. 예전 인터콤 방식, 그러니까 데이지 체인이라는 건요. 라이더들이 기차처럼 한 줄로 쭉 연결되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뭐냐. 중간에 한 명만 연결이 끊겨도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다 같이 끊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세나의 메쉬 인터콤이 이걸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모든 라이더가 거미줄처럼 서로 다 연결되어서 누가 잠깐 빠져나가도 나머지 사람들은 전혀 문제 없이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연결도 그냥 버튼 한번 누르면 끝이고요. 이 기술의 비밀은 바로 자가치유 네트워크라는 개념입니다. 말 그대로 네트워크가 똑똑하게 알아서 스스로 최적의 연결 경로를 계속 찾아내는 거예요. 빠르게 달리는 모터사이클 위에서 연결이 끊겼다 붙었다 하면 정말 위험하잖아요. 이걸 원천적으로 해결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세나는 절대 끊기지 않는 소통이라는 완벽한 경험을 판 거죠. 기술로 이렇게 깊은 해자를 팠다면 이젠 그 성벽을 더 높고 단단하게 만들어야겠죠. 세나는 여기서 정말 영리한 전략을 씁니다. 바로 최고의 파트너들과 손을 잡는 거죠. 소비자들은 그냥 헬멧을 샀을 뿐인데 자연스럽게 세나 제품을 쓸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lock-in 효과입니다. 여기에 누가 합류했는지 보세요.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야말로 어벤져스급입니다. 일본의 프리미엄 헬멧 쇼웨이, 독일의 명품 슈베르트, 그리고 세계 판매량 일 위인 우리나라의 에이치제이씨까지. 이 회사들이 아예 헬멧을 만들 때부터 여기는 세나 자리 하고 전용 공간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건 뭐 경쟁사들이 비집고 들어올 틈을 원천 봉쇄해버린 거죠. 완벽한 동맹작전입니다.
이렇게 기술과 파트너십으로 쌓아올린 성, 과연 얼마나 돈을 잘 벌고 있을까요? 자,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출이 꾸준히 늘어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의 성장세인데요. 아주 견고하고 또 수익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덩치만 커진 게 아니라 아주 알짜배기로 튼튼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죠. 특히 이 숫자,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률 십구 점 이 퍼센트. 와, 이건 진짜 놀라운 겁니다. 보통 이런 하드웨어를 만드는 제조업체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수치거든요. 이건 세나가 시장에서 우리 제품은 이 가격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힘, 즉 가격 결정권을 확실하게 쥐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는 세나의 재무 상태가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줍니다. 유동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쉽게 말해 회사가 단기적인 위기에 얼마나 잘 버틸 수 있냐는 건데 업계 평균을 압도하는 사백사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건 말이죠. 성 안에 쌓아둔 든든한 군자금 같은 거예요. 언제든 신기술 개발에 투자하거나 혹시 모를 위기에도 끄떡없이 버텨낼 현금을 두둑하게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세나는 지금의 왕국에 만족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제 새로운 영토를 정복하기 위해 눈을 돌리고 있거든요. 물론 그 길에는 새로운 기회와 함께 만만치 않은 위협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모든 왕에게는 라이벌이 있듯이 세나에게도 카르도라는 아주 강력한 경쟁자가 있습니다. 기술력은 서로 엎치락뒤치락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들이 있죠. 세나는 앞에서 본 압도적인 헬멧 회사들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장갑을 끼고도 돌리기 쉬운 조그다이얼리라는 인터페이스에서 확실히 앞서갑니다. 하지만 약점도 분명해요. 카르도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완전 방수를 내세우는데 세나는 아직 생활 방수 수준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세나는 이 약점을 보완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영토로 계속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터프톡이라는 제품으로 시끄러운 건설 현장이나 공장 같은 산업시장에 진출하고 있고요. 아예 통신 기능이 내장된 스마트 헬멧을 만들어서 더 비싼 값에 팔기도 합니다. 자전거나 스키 같은 다른 아웃도어 스포츠 시장으로도 계속 확장하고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투자자의 눈으로 본 세나의 성은 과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최종 판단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쪽, 그러니까 bull case는 아주 명확합니다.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이미 숫자로 증명된 높은 수익성, 그리고 산업시장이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까지 갖췄으니까요. 하지만 동전의 반대편도 봐야겠죠. bear case도 만만치 않습니다. 카레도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버티고 있고, 이런 레저 산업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타격을 받기 쉽죠. 또 상장 초기 기업이라 주가 변동성이나 대주주 물량 출회 같은 투자 위험도 고려해야 합니다.
모터사이클 라이더들을 사로잡았던 이 강력한 해자는 과연 시끄러운 공장 바닥과 복잡한 건설 현장이라는 새로운 전쟁터까지 지켜낼 만큼 충분히 깊고 넓을까요? 바로 그 답에 세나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